안녕하세요, 에테나코인 홀더분들, 유성입니다. 지금 에테나코인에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선 지금 에테나코인 상황과 재단 측의 lockup 소각문서에 나와있는 소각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차트 분석 외에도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요 지지 구간에 도달하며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 정리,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약 3시간에서 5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 하셔도 이미 수익 자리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매일같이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관점과 뉴스, 그리고 재단의 일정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구독만 해주셨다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의 타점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닉네임, 코인명 적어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트 분석을 드리면서 840원 부근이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구간을 지나면 940원 저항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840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유입되며 반등이 나왔고, 이후 말씀드린 저항 구간까지 도달한 뒤 조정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말씀드린 저항 구간까지 도달한 뒤 조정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오늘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에테나가 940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930원 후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제와 비교하면 약 0.5% 정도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며칠간 이어지던 하락을 멈추고 단기 반등을 이어가는 모습이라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일봉으로 넘어와 보시면 900원 초반에서 반등이 나와 940원대까지 회복을 했고, 거래량도 바닥에서 늘어나는 단기 지점을 지켜낸 게 확인됩니다. 다만 21% 950원대에서 저항으로 내려오고 있고, 위쪽으론 1000원이 강한 벽이라 돌파하기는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RSI 역시 중립 구간으로 방향성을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이고요. 4시간봉으로 보면 930원이 단기 지지선으로 자리 잡고 있어 950원에서 반복적으로 윗꼬리가 달리며 매도 압력이 확인되는데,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한 이유는 930원을 지켜내면 바닥 다지기를 마치고 반등을 이어나갈 수 있지만 940원이 깨지게 된다면 900원 초반대까지 다시 조정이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에테나가 950원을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다음 목표는 1,000원이 됩니다. 이 구간은 과거 거래량이 많이 몰렸던 자리라 단기 매도 압력이 존재하지만 돌파 후 지지를 확인하는 추세 전환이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매수 타점은 950원 돌파 직후 거래량이 실릴 때 추격 매수 혹은 940원대에서 되돌림 확인 후 진입하는 방법이 가장 유효합니다. 반대로 만약 930원이 무너진다면 단기 하락 구간은 910원, 그리고 900원 초반까지 열리게 되고요. 여기서 거래량은 바닥 다지기를 노리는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전략이 가장 안전합니다. 손절 라인은 880원 이탈로 설정하는 게 합리적이고, 즉 정리하면 보수적으로는 930원 지지를 확인 후 분할 매수, 공격적으로는 950원 돌파 후 거래량이 동반 시 추격 매수, 반대로 930원이 깨질 경우 910원과 900원 초반 구간에서 지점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의 일정이 나왔는데 저는 이로 인해 시장의 강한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현재 에테나코인 재단이 2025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이고요. 이렇게 된다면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에 한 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부르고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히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들을 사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런 정보들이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에테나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 없어 중요한 부분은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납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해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50명 정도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시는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만 나던 계좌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이에요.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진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